누운 자세에서 무릎은 굽히고 양팔은 가볍게 옆으로 벌려 바닥에 놓고 준비합니다. 숨을 내뱉으며 두 무릎을 한쪽으로 쓰러뜨립니다. 흉곽의 무게중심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해보세요. 등이 바닥에서 쉽게 들리지 않도록 유지하고 등 뒤쪽에서 시작해 골반 그리고 무릎까지 이어지는 늘림을 느껴보세요. 좌우 번갈아 네 번 해볼게요. 고개는 무릎이 넘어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번엔 유지하고 있던 흉곽을 아래로 흐르는 당김에 따라 돌아가게 합니다. 몸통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머리 위로 공을 던지듯 팔로 포물선을 그리며 양팔을 앞으로 모읍니다. 아랫배에서부터 허벅지, 발등까지 길게 다리를 뻗어냅니다. 이때 허리가 젖혀지지 않게 유의하세요. 상체의 중심을 유지하다가 뒤쪽으로 뻗어내는 힘에 이끌려 돌아 눕습니다. 흉곽이 골반을 따라 돌아갈 때 팔도 머리 위쪽으로 포물선을 그리듯 움직여 앞으로 모아줍니다. 다리는 사선 아래로, 팔은 사선 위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늘어나는 길다란 사선을 만들어주세요. 상체의 중심을 유지하다가 뒤쪽으로 뻗어내는 힘에 이끌려 돌아 눕습니다. 이 운동도 양쪽 번갈아 총 네 번 해줄게요. 중심으로부터 멀리 위아래로 길게 늘어나는 사선.
중심 유지하다가 마침내 따라가고 양쪽 무릎 쓰러뜨리며 돌아 눕고 중심으로부터 멀리 위아래로 길게 늘어나는 사선. 중심 유지하다가 마침내 따라가고 이어서 옆으로 돌아누운 자세에서 어깨 운동을 해볼게요. 바닥 쪽에 있는 팔로 팔베개를 해주세요. 나머지 팔은 앞으로 뻗어 준비합니다. 앞으로 뻗은 팔을 점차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점차 가슴을 열어주며 팔이 뒤를 향해 뻗어나갑니다. 팔을 앞으로 둥글게 감싸 안듯 돌아옵니다. 등 뒤쪽에서 골반 무릎까지 늘려내어 안정감을 유지하세요. 몸이 벌렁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중심을 유지하실 수 있는 선에서만 가슴을 열어줍니다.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내며 몸을 반대쪽으로 돌려 눕습니다. 반대쪽도 두 번 해볼게요. 어깨가 으쓱하듯 귀에 가까이 올라가 있지 않도록 목선을 길게 하세요. 시선은 몸통이 뒤로 돌아가면 뒤로, 앞으로 돌아오면 앞으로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등을 대고 누운 자세로 돌아와 숨을 고르고 마무리합니다.